아, 이거 그냥 바로 갈까? 시원하게? 바로 갑시다. 질질 끌지 말고 그냥 바로 합성해 버릴게요. 아, 그냥 가자. 아, 이거 근데 어떡하지? 아우. 아이, 가, 그냥 시원하게. 아, 눌러, 눌러. 눌러버렸다, 그냥. 아이, 뭐, 결과 정해졌어. 뭐, 떴으면 떴겠지, 뭐. 안 떴으면 안 뜨고, 뭐. 아, 데스 나왔으면 존나 좋겠다. 자, 이로써 데스 5번째 도전. 거기에다가 TJ까지 6번째. 이거 어떻게 때리는 방법 없나? 그냥 누를까? 그냥 누르자. 아, 제발. 보라색. 어디 누를까? 눈깔 찔러버릴까? 아니면 콧구멍 찔러버릴까? 아니면 입을 그냥 어디 누를까? 여기 보석? 아, 보석 누르자, 보석. 보석.
토시안 창제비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우리 개철이가
자, 갑니다! 제발! 아, 떴으면 좋겠다. 씨. 뭐, 결과는 정해졌는데. 자, 눌러볼게요. 가자! 데스나이트! Ready go! 야!
I'll be back.
야, 씨발, 미쳤다. 배추야! 대단하다! 와, 나 야, 미쳤다, 씨. 야, 탈모, 씨. 뭐야, 이거. 야, 이쪽 탈모 아닙니다. 예. 와, 드디어 데슬레스다! 여기 보석? 아, 보석 누르자, 보석. 보석. 와, 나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야, 영국으로.
아, 개철아 축하한다.
어메, 우리 형.
어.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
예, 개철이 형 축하드립니다.
야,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이게 뜨네.
축하하더라.
축하드립니다, 형님.
야, 축하, 축하.
축하드립니다, 형님.
대박이다. 어.
아, 부럽다.
야, 씨.
축하드립니다.
아, 고마워.
예.
아, 씨. 야, 이게 씨발 어떻게 한 방이 나오냐? 한 방 아니지? 힘 플러스 1. 원거리 데미지 플러스 1. 마법 방어 플러스 5. PVP 데미지 플러스 1. 원거리 PVP 원거리 추가 데미지 플러스 3. 와, 씨발. <laughs> 나 미쳤다. 아, 감사합니다. 야, 우리 월드에. 야, 진짜 8서버, 씨, 미쳤다. 감사합니다. 8서버 끝까지 가겠습니다. 내가 진짜 우리 8서버 형들한테는 너무 고마워. 예. 끝까지 버텨줘서. 제가 장담하고 이 전투 승리로 이끌겠습니다, 진짜. 야, 데스 뽑아보자. 어, 누나! <laughs> 아, 감사합니다.
축하한다.
아, 나 근데 진짜 기대 안 했거든, 이거? 이거 실패하면 그거나 하려고, 이거. 와크. 야, 이거 진짜 기대 안 해야 나와. 야, 오늘 방제부터가 좋았다. 어쩐지 느낌이, 어? 희노애락이 있는 게임, 어. 이게 안 뜨면 슬프고, 뜨면 기쁘고, 어? 기쁜가, 슬픈가.
왕눈비님 33개 선물 감사합니다.
화도 나고, 어. 야, 내가 어제 꿈 봤지? 나 어제 꿈에서, 어? 내가 어제 팀 임팩트 나왔다 그랬잖아. 아, 율무야!
룰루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송구님 축하드리옵니다.
아, 율무 고마워. <laughs> 아, 우리 터닐 누나. 아, 율무. 감사합니다. 야, 나 진짜, 나 연금 쓴 거 한 40만 쓴 거 같은데, 아깝지가 않다. 나 이거 테스트 뽑았나?
와야야, 동반이 됐으네. 동반이 됐으네. 축하드리겠습니다. <laughs> 어떡해.
송구님 축하드리옵니다.
<laughs> 야, 미쳤다, 씨.